은행에서 하루 오백만 원만 꺼내도 국세청 조사가 들어온다는 괴소문이 돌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사실이 아닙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는 씨티알과 에스티알이라는 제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려야 하는데요. 자금 출처 조사를 활용되는 씨티알과 에스티알은 국세청이나 금융정보분석원이 비정상적 자금 흐름을 감지하고 탈세, 불법 자금 추적을 위해서 활용하는 핵심 제도입니다. 이 중에서 씨티알은 고액 현금 거래 보고 제도를 의미하는데요. 일천만 원 이상 현금 거래 시에 금융회사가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를 하도록 하는 시스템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제도는 일시 또는 일정 기간 내에 현금 일천만 원 이상 입출금 거래를 보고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요. 이천육 년도에 이 제도가 처음 도입될 당시에는 그 기준 금액이 오천만 원 이상이었고요. 단계적으로 기준 금액을 낮췄는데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일천만 원 이상의 현금 거래로 하향된 이후에 다시 일천만 원 밑으로 하락한 적이 없습니다. 다음으로 에스티알, 즉 의심거래 보고는 금융회사가 고객의 거래 중에서 자금 세탁, 탈세, 범죄 자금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의심이 되는 거래가 있는 경우에는 금융정보분석원에 즉시 보고해야 하는 제도입니다. 보고 주체는 금융회사, 보험사, 증권사 등이 있으며 의심스러운 자금의 흐름이 있는 거래에 대해서 의심 사유를 인지한 즉시 지체 없이 보고를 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대상에는 법인과 내국인, 외국인이 모두 포함되고요. 보고 대상이 되는 기준 금액이라는 게 따로 없기 때문에 일천만 원을 기준으로 하는 씨티알보다 그 범위가 넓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의심거래 보고 에스티알은 오백만 원이 되었던 일천만 원이었던 그 규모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 것이고요. 이는 에스티알이 처음 도입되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변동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현재 양상 중인 하루 오백만 원 세무조사라는 정보는 허위 정보에 해당하게 됩니다.